얘가 자연인 온팡집, 예, 아버님 집이죠. 최종 목적지는 여기였어요. 예, 이렇게 온팡집으로.
아이고, 호박도 또 많어. 호박이 뭐?
예, 호박 달렸어?
어, 여기 있어.
다 싹 따가야 되겠네. 가지 봐.
이 가지 좀 봐.
겁나 크네. 아이고. 예, 얘가 도리. 지난 형 도리! 도리! 오케이. 어, 지난 계곡 영상에 도리가 나왔죠? 이렇게 흙집을 개조해서, 예, 아버님 혼자 이렇게, 예, 살고 있습니다. 뭐 스타일에서 이것저것 싫은 것 좀 내리고, 어, 여기 온팡집의 온팡역, 예, 좀 정감 있죠? 안녕하십니까. 이십오 년 주쟁이 오춘봉입니다. 으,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십구일, 오늘은 일요일이에요. 일요일 한 오후 두 시 짝짝짝인데, 예, 여기는, 어, 우리 판암동을 경유해서 해남에서 보은 가는, 예, 대전에, 어, 대전이 아니네. 대한민국에서 제일 근, 길은 벚꽃길. 맞죠? 대한민국 제일 긴지 아니지?
맞아, 맞아.
예. 예, 벚꽃길이 지금 계절적으로,
대한민국이 아니라 전국에서라.
대한 세계적으로 제일 복, 긴 복길이네.
예, 세계적으로 긴 길.
세 개?
<laughs> 예.
그려, 그랬어.
그, 그 정도 돼. 따지고 보면 이게 한 이십 킬로미터 이상, 이십 킬로미터가 뭐요.
근데 지금 여러분들 보이는 이 나무가 전부 다 백, 저, 벚꽃나무예요, 여러분.
엄청난 벚꽃나무지.
근데 지금 이제 계절적으로 여름, 끝여름이라 벚꽃은 펴있지 않지만, 예, 이 길은 대전 인근에 라이더, 어, 자전거 라이더라든지 아니면 오토바이, 예, 그런 동호회들이 많이 이용을 하고 있고, 어, 주말이면 오늘은 잘 안 보이네. 좀 약간 날이 흐려서 그런가.
비가 오네.
예, 그리고 여기는 대전 근교 여러분, 이제 막 연인이 되고, 어, 또 이제 막 연애 시작해서 드라이브라든지 바람 쐬고 싶을 때 이 왼쪽에 있는 대청호를 따라서 천천히 드라이브하면 중간중간에 커피숍도 있고, 예, 또 쉼하기도 좋고, 또 가족 간에도 이 대청호 따라서 이렇게 한번 푸르른 이런 나무나, 예, 자연을 보면서 드라이브하는 건 어떨까. 예, 저도 오늘 저 사랑하는 우리 민국의, 민국이 엄마랑, 아, 또 엄니 아버지 같이 보은 가는 길에 이렇게 짧게 인사를 좀 드리는데, 아, 지금 대청호가 물이 좀 바싹 빠지긴 빠졌네요. 비가 왔음에도 불구하고 조금 빠져 있습니다. 어쨌든, 예, 지금 이렇게, 어, 대전 근교에 요 정도 드라이브 코스가, 어, 물론 이제 대청댐도 있지만 여기는 이제 대청댐보다 대청호, 어, 대청호수를 바라보며 또 이 벚꽃길, 예, 나무길을 자연스럽게 이렇게 천천히 즐기면, 예, 이만한 데가 없지 않을까.
원래 뺐어, 물을. 예.
예, 여기는 해남, 어, 대전에서 보은군 회남면, 예, 회남면을 가는 길이고, 회남면에 도착하시면 여러분 회남면의 좌측으로 약 한 오 킬로미터 정도 가면 월리사가 나와요. 예, 월리사는, 어, 충북에서 제일 오래된 사찰, 예, 월리사에 가서 꼭 그 종교를 떠나서, 예, 월리사에 가면 그 풍경이라든지, 예, 월리사만의 어떤 그 좀 전통적인 그런 양식, 또 그 문화를 즐길 수 있는 좋은 여행이 되지 않을까.
여러분도 있던 대전에서 보은 회남간 요 아름다운 도로는 꼭 기억하시고, 자, 여러분 이렇게 주말에 일요일인데 야, 얼마나 좋습니까? 아, 이렇게 자전거를 타고 가방을 메고 장비까지 이렇게 착용해서 요즘은 이런 힐링 라이프가 아, 다른 어떤 등산이나 이런 거보다 각광을 받는 것 같아요. 어서 오세요. 여기서부터 충북 보은, 예, 회남면이 이렇게 연결됩니다. 조금 더 가면 회남대교가 나오겠죠. 예, 여러분 지금 보은 가는 길인데 앞에 차 두 대가 있는데 마티즈, 그리고 뒤에는 에쿠스. 아, 대한민국의 제일 저렴한 차하고 비싼 차가 나란히 가네요. 참 이 샷이 참 재밌네. 야, 막 아이고 위험하게 이걸 질러가냐.
앞집이네.
아이고 참. 예, 저러면 예, 오 초 먼저 가려다가 오십 년 일찍 갑니다. 이 돼지입니다. 이. 예, 이제 회남 가기 전에 왼쪽에는 어부동인데, 어부동은 여러분의 그 자연산 장어구이라든지 매운탕집 이런 유명한 맛집들이 많아요.
가옥장.
예, 참 장어구이 같은 거 한 점 탁 이런 데 먹고 말이야. 예? 좀 한 이럴 때 돈 일, 이십만 원 좀 쓰고 말이야. 예, 그런 맛이 있어야지. <laughs> 예, 저는 패스입니다.
여기도 주말에는 카페가 잘 돼.
예, 왼쪽에 금리랑 카페인데 이 회남대교를 끼고 이게 손님이 좀 많아요.
주말에.
이 커피 한 잔 드시고 이 회남대교.
여기 그때 비공개 많은 사람 여기서 한다고 했잖아.
자, 이게 거의 바다 느낌이에요, 여러분. 이 회남대교에서 이렇게, 예, 이게 대청호입니다, 여러분.
저도 가네. 배 본다.
아이고, 지 거의 이 대청호는 여러분 강이나 이런 개념이 아니에요. 이거 완전 거의, 어,
대청호 중에 이 다리가 제일 길을걸?
이 회남대교가 무지하게 이 끝에 보면 여러분 전광판이 보여요.
제일 길어, 이게.
오른쪽 이제 상단에 보면 전광판 보이는데 저기에 맨날 무슨 문구냐면 여기서 어, 삶을 달리하실 분이 많이 뛰어내리나 봐요.
<laughs> 많이 있어.
그래서 예, 아이고 액정 깨졌네. 예, 참 여러분 살만한 세상입니다.
고향.
희망을 가지십시오. 한 번 더 생각하시고 어, 뭐 결정 이런 문구에 엘이디판이 막 돌아요. 아이고 이게 이런 큰 우리 알고 있는 대교에는 어, 삶을 달리 선택한 사람들이 단골집인가 봐요. 이 회남대교도 전국에서 조금 그 그런 쪽으로 좀 단골집인 곳에 하나인 것 같아요. 아이고 참 별일 다 있습니다, 여러분. 예, 그런 일이 없어야 되겠지만은 그래도 회남대교의 예, 전광판이 지금은 깨져 있네요. 오른쪽에 이 대청호길은 말입니다. 이, 제가 이 연인 가족 간에 추천드린 이유는 여러 가지 있지만 이런 view를 말씀드린 거죠. 이런 view. 예, 참 푸르는 강산을 한눈에, 예, 좀 우리가 살면서 바닷가의 그런 경치가 있지만 이런, 어, 대청호 그리고 이런 시골길 이런 조합은 야, 이 대전 근교에 있으니까 또 이런 거 같죠. 뭐 하겠습니까? 여기 또 가다 보면 뭐 복숭아 뭐 이런 거 농장에서 파는 게 천지인데, 예, 생각보다는 저렴하진 않더라고요. 이런 걸 알아서 동네 단골집 가서 그냥 사도 될 것 같아요. 여기도 쭉 가보겠습니다. 예, 대전분들 여기 아시는 분 많이 계실 거 오른쪽에 보면 양지가든이라고 어, 지금은 이제 오래돼서 손님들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 보면 여기서 이제 향어회나 이런 거 이제 콩가루에 손이, 예, 이렇게 민물회집이죠. 요즘 바다회를 많이 먹기 때문에 민물회를 많이 먹진 않지만, 지금 예전에, 예, 예전에는 장사 잘 될 곳인데 여기, 어, 가라앉으면서 약 여기 지나서 한 삼, 사 분?
뭐 판, 판장이 지금 더 잘 되잖아.
예, 판장 횟집이라고, 예, 거기를 대전 근교라든지 뭐 청주, 세종 이런 근교에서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
잘 돼, 그 집. 그 집은 잘 돼.
예, 제가 이제 바로 앞에 이제 판장집 나오니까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여기서 물론 이제 그 연어라든지 이런 거, 예, 송어, 송어회 이런 거 좋아하시면, 예, 좀 추천도 드리고 싶네요.
저 동, 동문이지 뭐, 이거.
자, 이 양지가들 지나서, 어, 약 한 이, 삼 분 오면 될 것 같아요. 이 분 정도. 그럼 오른쪽에 여기가 저희가 추천드리는데 차 꽉 차 있죠. 예, 여기는 뭐 여기 판장횟집이라고, 야, 향어, 송어 뭐 이런 회인데 항시 사람이 많습니다, 여러분.
캠핑카 멋있게 꾸몄다, 저거.
예, 여기 검색하시면 판장횟집이 나와요. 가족 간에 좀 연인 간에 추천드리고 싶은 이쪽 라인의 맛집 중에 하나죠. 쭉 한번 이 대청호를 따라서 이 짝짝짝 여러분 함께하고 있습니다. 시원하게 하는 거죠 뭐.
황가는 뭐, 그건 없디요, 없다니요, 황가는.
왼쪽으로 빠지면 이렇게 월리사가 나와요. 근데 저희는 이렇게, 어, 대교를 지나서 여기 남대문교라고 하는데, 오른쪽에 보면 이렇게 주차장이 있어요. 예, 저기에 화장실도 있고 잠깐 쉬어나기 좋고, 어, 커피도 한 잔 가끔 뭐 테이크아웃 커피 이런 것도 좀 와서 팔기도 하고, 먹거리 같은 게 좀 있기도 하고.
고, 공연도야, 여기.
어, 사람들 구경 많이
저희가 예, 오른쪽 보면 지금도 공연을 뭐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공연, 공연, 공연하잖아, 지금.
와.
예, 농산물 직거래 장터도 운영하네요.
공연.
이렇게. 예, 여기 이렇게 좀 휴식하기 괜찮아요. 여기 화장실도 있고 정자도 있고 뭐 김밥 정도 싸가지고 여기 캠핑도 하네. 완전 여기 전신했습니다, 여러분. <laughs> 시대가 그런 시대죠. 예, 참 지금 해남 가는 길에 이짝저짝 여러분, 어, 좀 데이트 코스라든지 가족 간의 드라이브 코스 설명드리면서, 예, 자연스럽게 흘러가고 있어요.
캠, 캠, 캠핑 장소가.
그리고 이 오른쪽에 보면 여기, 어, 여기가 회남 면사무소죠.
어린이 보호구역
응.
예, 회남 면사무소가 나오는데 지형이 재밌어요. 이렇게 해서, 어, 여러분 그 산을 깎아서 만든 듯이 분지라고 하죠. 이렇게, 예, 솟아오른 동네가 나와요. 그리고 날망집이라고 하고, 근데 생각보다 시골인데 여러분, 여기 오른쪽에 보면 이제 왼쪽 오른쪽이, 어, 회인 면사무소 해남 초등학교, 예, 여러 이제 관공서가 있는데, 예, 생각보다 비쌉니다, 여러분.
날망.
예, 뭐 평당 딱 얼마라고 할 수 없지만 시골하다고 다 싸지가 않아요. 이쪽은 거의 시골 속의 도심지라고 볼 수 있어요.
백만 원씩이다, 백만 원.
예, 평당 돈 백만 하니까 시골치고는 좀 세죠. 예. <laughs> 자, 이게 보은하면 법주사도 있고 많지만 지금 그거보다도 이쪽 대전 보은관, 예, 회남 쪽에 대청호를 따라서, 예, 드라이브 코스로 고맙습니다.
백만 원씩이다. 어, 저 낚시꾼도 해가잖아, 저기.
예, 여기 지금 누워 낚시 하시는 천지 여기 뭐 그냥 백날 던져야 별로 잡도 못하고 아버지가 여기 몇 년 계시면서 고기 제대로 잡은 사람 몇 명 못 봤죠?
못 봤어. 한 번도 잡아오는 거 못 봤어.
예, 그냥 집어 던지기만 던지고 그 괜히 그거 있죠.
<laughs>
이 손으로 그냥 들었다라 들었다 이거만 하지 실질적으로 흔들기만 하지 잡는 사람 많지 않답니다.
흔들기만 하지, 뭐.
예, 여기 조곡 일구가 나오는데요. 어, 최종 목적지는 어, 이 회남면 조곡 일구에 조곡, 조곡, 조곡리.
연인들 만난 데
예, 여기 아버님 계시기 때문에 오늘 이거저거 좀 갖다 놓을 것도 있고 선이 또 실어 올 것도 있고 선이 해서 겸사겸사 드라이브도 하고 선이, 예, 이짝저짝 여러분 함께 했습니다. 잠시 뒤 목적지에 도착하면, 예, 영상은 종료되지만 여러분 왼쪽에 조곡 일구 써있죠? 예, 지금 이 조곡 일구 시골 마을 정겹잖아요. 이렇게 보시면, 예, 경운기라죠. 딸딸이도 보이고, 아이고 동네 꼬마 녀석들 그냥 막 할아버지 할머니 보라 뛰댕기고, 오른쪽에 보면 트랙터 이 가수하는 사람들이 많이 쓰고 있고요. 왼쪽에 경운기 이런 거 재밌잖아요. 트럭들이 많죠. 시골에. 감나무입니다. 오른쪽에는. 여기서 좌회전을 확 꺾어서니, 자, 이렇게 골목이 개 작아요.
보도나
그래도 예, 조심스럽게 시골인 게 자가용일 땐 넓었는데 스타리아로 오니까 좀 좁네요. 예. 그래도 뭐 동물적 감각으로 나쁘지 않게 지나가야죠. 이렇게 하면 왼쪽에 온팡집 도착. 자연인 온팡집 이렇게, 예, 도착했습니다.
돼지감자.
<laughs> 멋있다, 그냥.
여기 먼저 가요 하고 이렇게 딱 망부석 있죠?
우리 집 우리 집 치킨에.
도착이고, 이런 왼쪽에 보이는 흙집을 아버님이 이렇게 개조해서 만든 집입니다. 자, 또 다음 영상 인사드릴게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영광입니다. 얘가 자연인 온팡집, 예, 아버님 집이죠. 최종 목적지는 여기였어요. 예, 이렇게 온팡집으로.
아이고 호박도 또 많어. 호박이 뭐?
예, 호박 달렸어?
어, 여기 있어.
다 싹 따가야 되겠네. 가지 봐.
이 가지 좀 봐.
겁나 크네. 아이고.
아이고 가지가 이렇게 많은데 오자마자 따와도 또 한 번씩 오면 또 있.
예, 얘가 도리. 지난 형 도리! 도리! 오케이. 어, 지난 계곡 영상에 도리가 나왔죠? 이렇게 흙집을 개조해서, 예, 아버님 혼자 이렇게, 예, 살고 있습니다. 아, 뭐 스타일에서 이것저것 싫은 것 좀 내리고, 어, 여기 온팡집에 온팡역. 예, 좀 정감 있죠?